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유튜버 비트억만장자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이라는 암호화폐 펀드 회사에서 암호화폐 광고를 냈다고 난리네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보시겠습니다.
Before money, people traded goods, tools, cattle, grain, even shells represented value. Then currency came along. They made it out of copper, gold, silver, wampum. Soon people decided to put all that value into a piece of paper, then proceeded to wave goodbye to value, printing unlimited amounts of money as they passed the buck to the future. That's why it's time for digital currency and your investment in the Grayscale Funds. Go digital. Go Grayscale.
아무래도 암호화폐 코인 투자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기 때문에 심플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현재 그레이스케일에서 취급하는 코인이 나옵니다. 메이저 코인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비트캐시, 라이트코인, 그리고 중 메이저 코인인 이더리움클래식, 지캐시, 스텔라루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트코인인 호라이즌입니다. 모두 좋은 코인입니다. 지캐시, 호라이즌은 익명 코인이라 국내에서 쫓겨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요즘 비트캐시랑 이더리움 클래식이 눈에 들어옵니다. 투자에 참고만을 부탁드립니다. 위의 코인들은 비트코인과 묶여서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본 유튜버는 메이저 코인의 장기 투자를 권장합니다. 현재는 수량을 확보하는 시점이며 향후 하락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물량 처분에 대해 얘기 드릴 것입니다. 테마 코인인 디파이 예치 이자 관련 코인은 소량으로만 접근하시고 이런 대형 메이저 펀드가 투자하는 메이저 코인 중심으로 접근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에 새로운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본 유튜브 채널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